그래서 예전에는 사역을 다니는 것도 가격이 이렇게 있으면 뭐 얼마 부르면 됩니까?
그렇죠, 그렇죠, 그건.
라고 얘기를 하면 뭐 얼마 주세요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왜냐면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.
음. 음.
다들 그렇게 하시길래. 근데 제가 그 일이 있고 나서 내려놓은 게 있어요.
아.
부르시는 곳에 기도하고 갈 때는 안 주셔도 가고 주시면 주시는 대로 받겠습니다라고 내려놨어요.
아. 음.
그랬더니 정말 안 주시는 곳도 있지만 갔어요.
음.
그리고 주시면 주신 대로 받았더니 정말 뭐 5만 원도 주시고 10만 원도 주시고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.
음.
근데 그게 예전에는 왜 나를 이렇게 평가하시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 나는 거기서 열심히 했는데 그 마음이 안 들어요.
음. 음. 아.
그냥 너무 감사해요. 하루가 그곳에 가서 너무 힘들게 할 수 있어요. 나는 운전을 해가지고 뭐 지방까지 갔다 오고 막 이럴 수 있잖아요. 부르는 게 너무 감사해요. 근데 아무 데나 가진 않아요.
음.
기도하고 가겠습니다라고 얘기해요, 먼저.
네. 네.
부르신다면. 그리고 주신다고 하신 건 주셔야 돼요. <laughs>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10,000원이든 맞잖아요. 봉사활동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지금 유기견송을 만들고 있어요, 저희가. 예, 녹음은
네.
어, 네.
다 했고. 제가 나쁜 일 힘들 때 하나님이 왜 반려견을 저한테 5년 전에 보냈어요. 그러면서 반려견을 보냈는지 몰랐어요.
음.
전 어릴 때부터 반려견을 키웠지만 이렇게까지 정말 정성을 들여서 얘네들하고 생활하게 된지 몰랐어요. 이유가 있더라고요. 얘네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.
음.
하나님이 저를 사랑할 때 이런 마음이 아닐까? 제가 애들을 사랑하는 마음.
아. 어.
부모님이 저를 사랑하는 마음 또한 알지만 깊이 모를 때 있어요.
음.
근데 제가 이 아이, 이 반려견들이 나만 바라보고 있을 때 그 느낌을 알겠어요.
음. 음.
그래서 제가 얘네들을 보면서 주여 감사합니다. 내가 얘네들을 왜 저한테 보냈는지 알겠습니다.
음.
라고 해요. 그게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
오직복음, 오직믿음, CTS.